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1년 8월 등록 2021년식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Lights shine bright in the midnight hour. City's pulse beats with electric power. Hopes ride high on a shooting star. Dreams so close don't seem too far. Voices sing in the crowded streets. Heartbeats sync with every beat. Violin cries cut through the night. Courage finds us in the fight. We're the dreamers, we're the light. In the dark we ignite. Every step a melody so bold. In this future we will hold. We're the dreamers, we're the light. In the dark we ignite. Every step a melody so
주행거리는 약 93,000km 주행을 하였고요. 운전석 쪽 앞펜더와 조수석 쪽 뒷문 교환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주요 골격적으로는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가볍게 보셔도 되는데요. 용접력이 없는 장점을 가졌고요. 소유자 변경 없이 관리를 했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너무나 양호한 차량입니다. 무엇보다도 앞서 잠깐 보셨듯이 내장재가 귀한 베이지 색상으로 되어 있어 소장 가치가 충분히 높은 오늘의 G90 차량인데요. 그럼 영상으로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의 번호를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full LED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주행 상황별 빔 패턴이 변경되기 때문에 야간운행 시 유용한 옵션입니다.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스키차거나 스크래치 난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개선된 2021년 형식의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를 추가 옵션으로 적용시켰기 때문에 4인승으로 이용 가능한데요. 사용하시는 용도에 따라서 확인하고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물론 각종 편의 옵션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자뿐만 아니라 동승자들까지도 굉장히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용도 이력도 없고 소유자 변경 없이 관리를 했기 때문에 전체적인 컨디션이 너무나 양호한 차량입니다. 무엇보다도 내부 인테리어가 귀한 베이지 색상으로 적용되어 있어 소장 가치가 충분히 높은데요. 제조사 보증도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잔고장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50% 이상 충분히 남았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50% 이상 충분히 남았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전체 복원으로 맞춰놓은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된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가 들어있고요. 어디 녹슬거나 물자국 같은 거 보이지 않으니 침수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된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가서 고속도 클로징 작동 잘 된 모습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된 모습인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스마트 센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93,503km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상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할 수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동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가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프로테컨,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접촉 패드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2개랑 카드키 하나, 이렇게 해서 총 3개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DRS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위쪽으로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드나 스티커 자국은 보이지 않는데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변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필러 쪽도 보시면은 실내에서 담배 피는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한 모습 볼 수 있는데요. 뒷좌석 고스트 도어도 작동 잘 된 모습입니다. 뒷좌석 전동 사이드 커튼 있는데요. 원터치로 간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은 정말 잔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사용감이 굉장히 적은데요. 전체적인 시트 컨디션이 너무나 양호합니다. 뒷좌석 듀얼 모니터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해당 차량은 이렇게 VIP 시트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4인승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확인하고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뒷좌석에서도 프론트 에어컨 이용할 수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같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뒷좌석에서도 핸드폰 무선 패드를 이용할 수 있고요. 굉장히 편한 rest 기능이 있습니다. 버튼 한번 누르게 되면 좌석이 앞으로 쭉 당겨지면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복귀 버튼 역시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용도 이력도 없고 1인 신주 차량이라 그런지 외관뿐만 아니라 내부 컨디션 또한 너무나 양호한데요. 평소 5.0 차량 고민 중이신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21년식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량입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물론 각종 안전사양과 편의 옵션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어 정말 편안하게 사용 가능한 오늘의 G90 차량인데요. 특히나 내장재가 귀한 베이지 색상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어 소장 가치가 충분히 높은 차량입니다. 21년 8월 정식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약 1년 정도 제조사 보증을 이용하며 마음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 대차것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